자, 우리 알콩이와 달콩이 자리는 살짝 비워주십시오. 저희 알콩달콩 트로트 가요 세상 콘서트가 3년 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우리 그 하성이 가수님부터 본인들 인사를 드리고 저희들이 오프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전국을 돈바람을 몰고 다니는 하성입니다. 저는 안 간 데가 없어요. 방방 걷고 가는 곳마다 돈바람을 쏟아붓고 다닙니다. 네, 여러분 돈바람아 불어라! 예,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우리 하성이 가수님, 돈바람의 주인공 이렇게 멀리 행성에서 여러분들을 뵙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아주 매력적인 보이스이고 돋보이고 그리고 자체만 봐도 아주 섹시한 그런 <laughs> 우리 김지혜 가수님, 우리 월미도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우리 김지혜 가수님이 여러분께 인사합니다.
건강한 모습 뵈니까 참 반갑네요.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예. 자, 이번에는 우리 그 알콩달콩의 총무를 보고 있으면서 드럼이면 드럼, 색소폰이면 색소폰, 장구 난타까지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우리 김윤 씨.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이번에는 우리 그 이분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바쁘게 다니시는 분입니다. 하루에 뭐 공연장 5개는 기본입니다. 그 정도로 열심히 발에 티눈이 박히도록 그렇게 다니시는 분. 우리 천안 아가씨의 주인공 이순덕 가수님입니다.
우리 단장님이 다 말씀했으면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안 나가서 뭐래요. 여기서. 안녕하세요. 천안 아가씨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우리 김금화 마님, 장군한타 김금화 마님들 어디 있습니까? 빨리 올라오세요. 자, 우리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무지개 색깔의 그 아주 아름다운 한복을 맞춰 입고 오셨어요. 그리고 목소리 자체가 아주 여러분들이 들으면 그만큼 깜빡 죽습니다. 우리 그 이유선 가수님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유선입니다. 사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딱 봐도 알겠지요? <laughs> 알콩이와 달콩입니다. 저희 그 알콩달콩의 그 창단을 시작한 멤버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또 알콩달콩 노래가 너무 좋은 반면에 좋아 좋아 닭살 커플이라는 듀엣곡을 만들어서 요즘 <laughs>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알콩이 하태춘, 달콩이 유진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분은 멀리 강원도 원주에서 오셨습니다. 우리 봉사단체에서도 많이 활동을 하시는 분인데, 소개하자면 옆에 계신 분의 친동생입니다. 친동생. 그래서 저번에 한번 버스킹 때 오셨는데 이렇게 오늘 또 여러분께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사드리기 위해서 멋진 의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현지 가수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현지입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이번에는 우리 그 커플 부부 하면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방송도 많이 탔지만은 우리 그 낭구님은 뒤에서 춤을 추는데 오늘 <laughs> 다음에다가 요즘은 솔로로 신났습니다. 옆에 그 <laughs> 달고 다니는 사람이 없어서 너무 신이 나갖고 요즘 죽을 맛일 <laughs> 정도로 여러분께 또 오늘 이 자리에 빌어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순희 부부, 커플 부부 김순희 씨.
네, 안녕하세요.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그 금수빈 가수님, 우리가 며칠 전에 본인 음반 콘서트도 했습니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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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세상만사 천년해로라는 세 곡을 가지고 여러분 앞에 지금 트로트계 이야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분이. 그래 잘 보셔야 돼요. 자, 우리 금수빈 가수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수빈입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사랑합니다.
우리 좀 예. 자, 우리 의상이 아래로 화이트 칼라에다가 <laughs> 레드로 아주 멋집니다. 우리 현수진 씨. 자, 우리 신인 가수랍니다. 우리 저도 처음 뵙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꿈 많은 여자 현수진입니다.
예, 앞으로 아주 우리 트로트계의 유망주들만 모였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가요계 신사라고 제가 매일 멘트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매력적인 목소리가 또 보이는 우리 추억의 첫사랑의 주인공 우리 이산희 가수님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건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신성민. 자, 이번에는 아주 이분은 또 포스가 또 남다르십니다. 아주 우리 그 개량 한복이죠. 개량 한복을 입고 또 허연 수염을 기르셨습니다. 신성민 씨랍니다. 우리 인사.
네, 안녕하세요. 저 알콩달콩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사념과 노을 같은 사랑으로 한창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신성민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장군단타 올라오십시오. 아, 확실히 주인공은 늦게 나타난다고. 우리 그 장군 나타나면 저희들하고 같은 팬입니다. 팬. 노랑팬. <laughs> 이 한복도 오늘따라 노랗게 입고 오셨는데, 우리 그 김금화의 마님들은 저희들과 인연이 되어서 이렇게 꼭 저희 공연 때는 빠지지 않고 여러분들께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오십니다. 우리 해오름 예술단의 김금화의 마님들의 단장이신 우리 김금화 씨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좀 이따가 제일 즐거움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박수와 춤 같이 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들 우리 출연진 가수분님들 한 분 한 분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그러면 저희 알콩달콩 오프닝곡 저희 주제곡입니다. 제 노래 타이틀곡이기도 합니다. 알콩달콩으로 문을 열겠습니다. 자, 알콩달콩의 주인공 하태춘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 가수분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알콩달콩 살련다, 못 떨어지게 살련다. 이왕에 사는 것 후회도 없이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봄나게 살면서 조건 없이 살아가는 나의 인생아, 알콩달콩 살련다, 행복하게 살련다. 어차피 가는 인생 미련도 없이 정처 없이 흘러가는 세월이겠지만 나의 발길 닿는 곳 어느 곳이라도 나에겐 꿈이 있고 희망이 있어. 나에겐 꿈이 있고 행복이 있어. 앞만 보고 달려가는 나의 인생아. 오늘도 저희 알콩달콩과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알콩달콩 살련다, 소박하게 살련다.
이왕에 사는 것 포기하지 말고 두 번 오지 않을 인생 쿨하게 살면서 바람 따라 흘러가는 나의 인생아, 알콩달콩 살련다, 행복하게 살련다. 어차피 가는 인생 돌아보지 말고 정처 없이 흘러가는 세월이겠지만 나의 발길 닿는 곳 어느 곳이라도 나에겐 꿈이 있고 희망이 있어. 나에겐 꿈이 있고 행복이 있어. 앞만 보고 달려가는 나의 인생아, 앞만 보고 달려가는 나의 인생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가수분들 이제 대기실에 가서 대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팬클럽 회장님, 우리 회장님 또 이렇게 회원님들 많이 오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늘 고마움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희 색소폰 동호회 우리 또 총무를 맡고 있는 우리 남궁현 씨하고 몇 분이 또 이렇게 와갖고 여러분들께 좀 이따가 멋진 색소폰 연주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첫 공연에 맞서서 여러분들께 감사한 큰 인사 한번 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버들레 학원에 있을 때 엄마 집에 가서 단장이 큰 잔에.
예, 저희 가수분들에게 꼭 많은 응원의 박수 보내드리라고 제가 대표로 인사드렸습니다. 저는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집니다. 앞에 계신 분들이 있기에 저희 가수분들이 이렇게 자신 있게 노래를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보배라는 노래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앞에 계신 분들이 저희 가수분들에게는 보배라는 그 마음 잊지 않고 열심히 할 테니까 앞에 계신 분들도 저희들을 믿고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